자, 지금 똑같은 음악만 계속 듣고 있긴 한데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 지금 우승 후보 한 분 나왔죠. 조관님. 이분이 잘합니다. 네, 상서님. 아, 근데 이분이 잠수 같은데. 아, 이분 나갔다. 지금 상서님 안 계시는데. 아이고, 아. 십 초 새끼요, 십 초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상서. 안 계시네. 그러면 빼겠습니다. 이분. 아이고, 안 되겠다. 아이고, 아, 이분 그럼 집에 감, 이분이 진짜 잘하거든요. 몇 시까지는 계셔도 돼요. 십육 강전 때 나가셔도 됩니다. 십육 강전까지 가세요. 다음 경기 할게요. 아, 왜 이게 욕설이야. 오, 아, 바판톨님 별풍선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사, 삼십이 강전도 거의 끝까지 왔는데 어디 보자. 눈꽃님 대 곤충님. 자, 얼른 오세요, 여러분. 오케이, 오셨어요. 기키하세요, 여러분. 눈꽃, 곤충. 자, 이선승제 레룰. 아이고, 아, 야, 빨리 먹어야지. 저 눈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돈을 빨리 먹어야 돼요. 우승하면 주사위풍 줍니다. 거의 이제 전재산. 오케이, 사천오백 원 벌었다. 와. 자, 그 다음 경기 빨리, 빨리 하겠습니다.
우주선 이거 먹으면 좋은데 죄송합니다. 지금 토너 신청 끝났어요. 여덟 시까지인데 야 <laughs> 이거 거미줄을 엄청 잘 걸었죠. 이거 그냥 일자만 해도 죽습니다. 자, 신중하게 일자. 자, 그냥 일자만 하면 돼요. 아이고, 아, 살았어요. 어, 그래도 죽었네요. 눈꽃님이. 자, 고추님 일 승. 방금 그래도 거미줄 잘 맞았죠. 그걸로 죽이지 못했지만 아주 잘했습니다, 저분. 아직 우승 후보까지 가기에는 아직 뭔가 더 보여줘야 돼요. 아, 맞다. 이분이 캠프 잘하시죠. 하지만 이건 캠프 대회가 아니니까 캠프 실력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. 야, 붉은 악마에다가 우주선까지. 하지만 폭탄 개수가 없어서 빨리 못 끝내면은 바로 끝나네요. 축하드립니다. 야, 이분 잘하네. 캠프도 잘하, 캠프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패트릭도 잘해요. 자, 고추님 십육 강전 진출. 그 다음에 아이오아님 대 맙상님. 자, 그 다음 경기 바로 진행할게요. 자, 이 음악 좀 질리, 질리시겠지만 십육 강전 되면은 이제 음악 바뀝니다. 오케이, 바로 진행. 자, 그 다음 경기 진행. 자, 게임 시작됐어요. 맙상님 처음부터 아, 아이템이 엄청 좋죠. 오늘따라 저 해적 거북이가 엄청나게 잘 뜨는 것 같네요.
자, 아이유님이 스피드가 없기 때문에 이분은 빨리 블록을 뚫어가지고 여분 있는 대로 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아이템은 다 뺏어야 돼요. 자, 다트 뭐, 다트 드셔야죠. 오, 바늘이, 시, 바늘 있으신가 보네. 제가 안 드시는 거 보니까. 아이고, 오. 막사님 지금 바늘. 자, 아이유님 일 승. 자, 두 번째 경기. 아이유님이 일단 이겼는데 실력은 두 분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자, 막사님의 아이템이 좋았는데도 방금 졌기 때문에, 아, 이거 붉은 악마 나오면은 바로 전세 역전되죠. 자, 패기있게 하셔야 돼요. 아, 여기에 폭탄 한 개 더 놓으셨으면 잡는 건데 아쉽다. 이번에는 살짝 아쉬웠습니다. 자신감 있게 하시면 돼요, 아이유님은. 오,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유님이 타이밍이 좋았네요. 타이밍을 아주 잘 맞춰서 놨습니다. 자, 아이유님 십육 강전 진출, 그 다음에 크림 실력님이랑 미네이님. 자, 그 다음 경기 지금 거의 끝났어요. 삼십이 강전도. 아, 이분 나갔다. 십 초 셉니다. 십 초, 구 초, 팔 초, 칠 초. 자, 안 계시니까 이분은 십육 강전 진출합니다. 부전승. 다음 경기 바로 진행할게요. 사, 선랑 사사님이랑 테디님.
오케이. 어, 바로 들어오셨네. 아주, 아주 자세가 잘 돼 있네요. 어, 근데 슈퍼온인가요? 이거 뭔가 아니죠. 이거 진짜 닮았다. 이거 슈, 슈퍼온인 줄 알았는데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경기. 아, 엘프님 그건 안 됩니다. 아까 제가 순서를 한번 바꿨었는데 그것 때문에 다른 분들이 또 피해를 봤어요. 그것 때문에 순서 바꾸는 거 이제 절대 안 돼요. 제가 말했습니다. 아, 테리님 실수했어요. 하지만 바로 판을 먹죠. 오, 방금 나이스. 자, 테리님 일 점 가져갑니다. 아니에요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어, 이분 상대팀을 응원해주시네. 이분 댄분이네요. 댄분. 인성이 됐습니다. 저분. 어, 근데 이번엔 사사님이 이분이 더 아이템이 좋아요. 화력이 좋아요. 이번에. 적극적으로 공격을 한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어. 자, 테디님 실수. 자, 일 대일. 이제 몰라요, 진짜. 일단 룰도 ladder, ladder 룰이기 때문에 더 몰라요. 그게 ladder 룰이면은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랑 격차가 조금 더 줄여집니다. 제가 제 생각에는.
자, 이번에 좀 멀리 걸렸죠, 자리가. 그러면 아이템을 좀 먹고 시작할 수가 있는데, 실력이 차이 나는 사람일수록 가까이 걸릴수록 더 실력이, 예, 실력에 따라서 이렇게 경우의 수가 더 적어져요. 그러니까 이길 가능성이 더 적어집니다. 실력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일수록 가까이 걸리면은. 야, 이거 네 킬이죠. 바로 죽었습니다. 오, 사사님도 그래도 일 점 잘하셨는데 테디님이 그래도 이겼네요. 자, 축하드립니다, 테디님. 자, 마지막 경기. 어, 드디어 십육 강전 끝까지 왔어요. 이제 이 음악도 마지막이에요, 여러분. 이제 이거, 이 음악도 마지막이기 때문에 십육 강전에 이제 음악 바뀝니다. 지금 많이 들어놓으세요. 상대원님. 아, 이거 혼자 놀고 계시네. 긴말해야지. 오케이, 바로 오셨다. 자, 이선이에요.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안 먹고 뭐 하는 거지? 아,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자, 바로 게임 시작할게요. 이제 십육 강전 음악은 뭘로 하지? 자, 고르고 있겠습니다. 그 사이에. 우승 후보요?
아직 이유님은 반쪽짜리에요. 반쪽짜리. 아직 자격이 없습니다. 더 보여주셔야 돼요. 식토님은 부전승이기 때문에 아직 보여준 게 없어요. 보여준 게 있어야 됩니다. 상대원님 그 사이에 조로님 잡으셨네요. 자, 우승 후보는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에요. 야, 이거 아이템 스피드 차이가 나면은 이렇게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스피드 차이가 나면 진짜 힘들어지거든요. 아이템 다 뺐, 뺐습니다. 이러면 바늘까지 상대원님이 지금 엄청나게 유리해요. 야, 상대원님 무빙이 좋은데요. 자, 다타 안 먹어도 되죠. 바늘이니까. 야, 지, 지, 진짜 잘하는데 상대원님. 연사도 좋아요 이거. 오, 아이고. <laughs> 실수하셨네. 아이고, 아, 이거 실수하셨어요. 일 대일. 이거 모릅니다. 근데 상대원님 이거 아주 침착하게 잘하시는데 저분 진짜 올라갈 것 같다. 이거 이기면은 우승 후보 드리겠습니다. 저 정도면 우승 후보. 솔직히 저 정도 이분보다 잘하면 우승 후보 드릴게요. 그러면 자, 일 대일. 맞아요. 잔실수가 많은, 많긴 한데 그거만 없으면 진짜 우승감입니다. 저 정도면 최소 사 강급? 사 강. 만약 이분이 여기서 이기면 팔 강까지 간다. 거기에 걸겠습니다. 전. 사실 거의 어 이거 큰일났어요. 오! 어, 죽을 뻔했습니다. 상대원님. 아이고, 아, 이거 암울하죠. 하지만 아직 바늘이 남아있었어요.
전 욕을 먹겠죠. 이분이 팔 강 못 가면 그것도 못 맞추냐면서 백 퍼센트 욕 먹습니다. 아, 이거 바늘까지. 운이 좋네요, 상대원님. 자, 연사 들어갑니다. 아, 이거 <laughs> 폭탄 화력 한, 한 줄 차이로 못 잡았네요. 살짝 아쉬웠습니다. 여기서 일자를 했으면은. 아이고, 어우. <laughs> 아, 이분 목숨이 몇 개야. 이 우주선 타고 자폭해도 됩니다. 그것도 전략이에요. 아이고, 이거 상대원님이 들러붙어가지고 이러면, 아, 조로님 아쉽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상대원님 아직은, 아직은 우승후보는 아직 안 드리겠습니다. 우까지만 드릴게요. 반쪽. 자, 이제 십육 강전인데 십육 강전 첫 경기 라바님, 이건 반쪽짜리 우승 후보, 그 다음에 시토님, 고수들 나왔네요 벌써. 자, 그 다음은 아까 했던 음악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밖에 쓸 게 없네. <laughs> 이거 쓰겠습니다. 십육 강전은.